나를 누구라고 부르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뭐 세례 요한, 엘리야, 뭐 예레미야 중, 즉 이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선지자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사람들이 말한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스라엘 지방에서 많은 이적과 기사를 그들에게 베푸셨고 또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또 그들에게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선지자 중 하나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런 믿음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시몬 베드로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었을 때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외우기도 쉽죠. 십육 장 십육 절 일육일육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 정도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어, 바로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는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어, 자세히 살펴보면서 단어 하나하나 이런 변화 혹은 어, 접두사 아니 저, 저, 어, 이 접속사 같은 어, 이런 넘어가는 때 연결해주는 그런 접속사 같은 것들 잘 살펴보면서 제가 읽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한번 쭉 보세요. 여러분들이 성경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느끼셨는지 안 느끼셨는지 모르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서 어, 베드로, 아니, 저 마태가 성경을 쭉 기록하는데 어, 다르게 기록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다르게 기록한 부분이 어딘지 여러분들 혹시 찾으셨어요? 여러분? 자, 이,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아, 마태가 다른 데서는 다 어떻게 해요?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거 보통 우리가 흔히 예수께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성경에 기록할 때 예수님을 호칭할 때 예수께서 가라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는데 오늘 마태가 이십일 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라고 하면서 예수 뒤에 뭐라고 붙였어요? 그리스도께서라고 어, 호칭을 붙였습니다. 이것은 의도한 거거든요. 왜 의도를 했냐? 그럼 밑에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할 때 다 예수라고 하지 예수의 그리스도라는 칭호를 붙이지 않았어요.
자, 그것은 예, 마태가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자, 예수 그리스도의 어, 나타내는 징조는 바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 그리스도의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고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예, 마태는 이십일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라고 그렇게 말씀, 어, 기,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고, 또 마태도 우리에게 본격적으로 알려주고 난 가장 핵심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예, 예견하고 있어요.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야 하는 것. 그것을 예수님도 그들에게 전했고 마태도 이 부분을 부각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예수가, 오늘 제가 이제 뭐 오늘 오후 예배 설교는 제목 설교는 아닌데 제목을 주는 그리스도요라고 잡은 것도 이 말씀, 오늘 마태복음 어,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 가장 중요한 주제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어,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이렇게 하신 말씀인데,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시몬 베드로가 이와 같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신 이가 누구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예수님은 짚고 넘어가셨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즉 예수님, 예수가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우리가 듣는다고 해서 그것을 알고 그것을 깨닫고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왜 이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느냐? 내가 예수 믿은 것이 마치 내가 어떤 다른 무엇을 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됐다라고 착각할 때가 참 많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우리가 열심히 어 뭔가 봉사를 하고 아니면은 뭐 크게 뭔 하나님 마음에 아니면 교회에 큰 봉사를 하고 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알게 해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 우리가 듣고 보고 우리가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천한 자나 무식한 자나 우리가 가릴 것 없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들이 내 말을 듣고 내 말에 설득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을 들었을 때 그 말, 내가 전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는 그 아, 복음이 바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면은 무식한 자도 혹은 어떤 사람일지라도 그것을 듣고 능히 성령의 감화감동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인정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십팔 절 말씀은 어, 특별히 오늘날 어, 여러분들도 또 세계적으로도 많은 세를 떨치고 있는 어, 천주교가 주장하는 어, 교황의 교회의 수장은 교황이다라고 하는 어, 그런 걸 어, 지켜 세우게 된 계기인데, 바로 예수님께서 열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즉 베드로라는 이름이 반석인데 아, 이 베드로라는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던 이 말씀 때문에 천주교에서는 교회의 수장, 교회의 우두머리는 교황이다. 교황. 로마에 보면 교황이 있죠. 그래서 교황이다라고 하죠. 그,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고 합니까? 예수님이라고 우리는 분명히 말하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어, 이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은 천주교에서는 본인들의 그렇게 어떻게 말하면 자기들의 이권을 위해서 그렇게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교황의 이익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이 교회의 모든 권세는 교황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천국의 열쇠를 준다 하니까 교황이, 교황이 천국의 열쇠를 주지 않으면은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그런 부분에서 어, 이런 오늘 십팔 절 십구 절을 그렇게 자기 유익대로 해석하는 그런 종교가 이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종교가 있고, 자, 오늘 또 이제 어, 아까 이십이 절 말씀은 그리스도임이 되신 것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 어, 얘기했고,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제자들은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제자들이 기억을 못하고 슬픔에 잠기게 되죠. 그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의 기사를 기록한 것은 그 당시 제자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런 확신을, 그런, 그런 믿음을 미처 아직 깨닫지 못했던 때예요. 그죠? 그런데 보세요. 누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성령이 감동시킬 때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돼요? 무엇을 깨닫게 돼요? 아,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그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구나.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게, 돌아가게 되는 그런 기사를 기록한 것도 바로 그러한, 어, 목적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오늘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 자, 음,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보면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어, 제가 지난번에 주일 오전 예배 설교로 이렇게 이 말씀하고 관련해서도, 어, 이렇게 사람의 가치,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결국에는 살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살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이 세상에서, 제가 생필품이라는 단어를 썼었죠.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것들을 다 살기 위해서 사-, 어, 모으고 살더라. 그러나 결국에는 사람이, 사람이 살기 위해서 구하는 그러한 삶에 필요한 요소들이라 생각한 생필품들이 결국에는 죽을 때가 다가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 버리게 되죠. 다 쓸모가 없어요. 어? 결국에는. 결국에는 죽을 때 사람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죠. 즉 여러분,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이 세상의 것은 아무것도, 어, 목숨을 구하는데, 목숨을, 생명을 얻는데 아무것도 유익하는 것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어, 얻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바로 이 생명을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아, 이십오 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랬죠. 그래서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어, 자기 목숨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열심히 노력하고 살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러나 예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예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하다못해 생필품을 구하려고 하지 않고 생필품을 못 구하고 살지라도 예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결국에는 목숨을 얻게 된다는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또한 그렇게 좀 더 넓게 이렇게 확장해서 여러분 생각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항상 가까이 하시고 특별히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시몬 베드로의 고백이 여러분들에게도 어, 이러한 고백이, 이러한 어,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